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오늘 크몽이 전자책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초반 전자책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크몽 사이트에 들어가십니다. 크몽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맨 위에 카테고리에서 전자책 VOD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자책 VOD 클릭하셨죠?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전자책이 나오게 됩니다. 주간 탑 노하우도 보실 수가 있고요. 취업, 이직, 마음의 위로. 그래서 맨 아래까지 내려오시면 여기에 전자책 등록하기가 있어요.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주시고 그러면 크몽에서 제공하는 노션이 나옵니다. 크몽 전자책 등록 가이드. 그래서 전자책 등록 기준, 주제, 분량, 그리고 전자책 작성하는 방법까지 나오고 있어요. 전자책 등록하기, 자료 제출, 서비스 검토, 경력, 학력, 수익 증빙, 자주 묻는 질문, 비승인 사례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꼭 요걸 확인하시고 제작을 하신 후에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등록 가능한 전자책 기준에는 전문가의 경험과 경력, 이력을 바탕으로 증빙 가능한 결과를 만들어 그 방법이 구체적으로 정리되어 의뢰인이 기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노하우가 담겨 있어야 합니다. 전자책으로 등록 가능한 주제가 또 나와 있어요. 투잡, 재테크, 창업, 직무 스킬, 취업, 이직, 라이프 크게 5가지 주제로 나눌 수가 있고요. 등록 불가능한 전자책 주제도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창작물이나 문제집, 해설집, 그리고 링크를 묶어놓은 것 또는 2차 가공 문서, 그리고 시중에 판매 중인 ISBN 발급 서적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고유 노하우로 보기 어려운 경우에도 거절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나에게 딱 맞는 자료 템플릿 카테고리 확인하기가 있어요. 여기서 마이 크몽 나의 서비스, 서비스 편집 1단계 카테고리에서 서비스에 맞는 카테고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하위 카테고리, 주제, 서비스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전자책 작성하기가 있어요. 분량은 세로 방향 기준으로는 표지 목차 제외하고 A4 용지 기준의 20페이지입니다. 그리고 가로 방향 기준은 표지 및 목차 제외하고 A4 용지 기준 30페이지 이상입니다. 최종 파일은 PDF로 저장해서 첨부 파일을 등록하시면 되고요. 의뢰인이 받을 수 있도록 PDF로 변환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문서를 분량을 임의로 과장시켜도 거절 사유가 돼요. 뭐 사진을 한가득 넣으신다던가 글씨 크기를 키우신다던가. 그래서 유의사항을 잘 살펴보시고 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지 같은 경우에도 크몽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이 있어요. 이 템플릿 색깔과 글자만 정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크몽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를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도 대주제, 소주제 잘 잡아주시고 저작권법 내용도 전자책 안에 맨 마지막 편에 담으시면 되고요. 워터마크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 워드에서 워터마크 삽입하는 방법에 관해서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작권이 없는 무료 폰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무료 폰트는 네이버 무료 폰트 바로가기 누르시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무료 폰트도 나오고요. 눈누 상업용 무료 한글 폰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폰트를 미리 설치하시고 원고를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전자책 등록하기. 전문가님 전자책을 제작하셨다면 본격적으로 판매하기 위해서는 외부 채널 기입이 불가하다고 되어 있어요. 상세 이미지나 서비스 설명에 외부 채널 링크나 주소, 연락처, 이메일, 메신저, SNS 등의 외부 컨택 채널은 기재될 수 없습니다. 동영상 첨부하는 경우도 외부 채널명 노출이 불가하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과대 과장 문구 기입이 불가하다고 해요. 무조건 100만 원 버는 전자책, 읽으면 합격하는 전자책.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자료 제출, 서비스, 학력, 경력, 뭐 서비스 증빙 차례차례 여기 열기 눌러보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자책의 키워드와 매력 포인트가 잘 드러나도록 제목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유사한 주제의 서비스가 많다면 나의 특별한 주제에 특별한 강점으로 차별화시키신다면 훨씬 판매 가능성이 좋겠죠. 그리고 전자책 클릭하신 후 전자책 특성에 맞는 하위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 크몽에서 제공하고 있는 카테고리 중에 자신과 맞는 거 클릭하시고 추가 제공, 파일 형식 PDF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격 설정에서도 패키지로 가격 설정이 가능합니다. 전자책, 뭐 영상 같이 판매도 가능하고 코칭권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최소 금액이 5,000원부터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5,000원 이상으로 금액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 요약 설정에서도 확인해 보시고 다양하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비승인 사례를 한번 볼게요. 전자책을 등록했는데 비승인이 되는 경우는 이렇게 이미지로 한가득 채우거나 글자만 크게 키워서 양을 불렸을 때, 이럴 때 비승인되고요. 승인되는 이미지도 한번 보세요. 핵심 키워드와 문구를 제시했을 때는 이렇게 전자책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터마크가 없는 그림 배경과 테두리를 삽입하셔야 되고요. 비승인된 경우에는 단순한 배경색 텍스트 또는 낮은 퀄리티 또는 공공기관에 마크를 붙이시거나 워터마크를 하시면 또 거절됩니다. 그 다음에 전자책 템플릿이 있어요. 이 템플릿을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 전자책 템플릿을 다운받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책 템플릿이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전자책 템플릿을 클릭하셔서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다운받으시면 크몽에서 제공하는 전자책 기준과 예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템플릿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쉽게 적으실 수가 있겠죠. 다운받으시면 압축 파일이 나와요. 압축 파일을 푸시고 또 필독 전자책 템플릿 사용 시 유의사항이 나옵니다. 이 유의사항으로는 반드시 폰트를 먼저 설치한 후에 템플릿 파일을 실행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네이버 무료 폰트 나눔 고딕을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템플릿 파일을 여시고 파일 템플릿 파일 형식에 맞춰서 전자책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폰트 미설치 시 문서 형식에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눔 고딕 폰트를 먼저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세로 기준과 가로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세로 기준에는 세로 기준을 맞추시고 가로 기준은 가로 기준을 맞추시면 됩니다. 이 안내문서 샘플과 전자책 등록 가이드는 컨트롤하고 클릭하시면 링크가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 글씨체를 누르시고 잠시만요. 여기서 여기 설치, 요거 설치 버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설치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설치. 그래서 저는 세로로 한번 볼게요. 크몽 전자책 템플릿 세로 하시면 PDF 예시랑 워드 파일이 나옵니다. PDF 예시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전자책 저자, 목차, 소제목, 그리고 자, 여기서 보세요. A4 사이즈의 글자 12포인트, 줄간격 1.5, 기본 레이아웃에 맞게 제작되어 있다. 그래서 이 템플릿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